안녕하세요, 한샘트럭 대표 최진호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더쎈 4톤 냉동 탑차입니다.
빠르고 쓰기 편한 아틀란 지도입니다.
22년 잠시만요. 22년 7월 등록됐고요. 주행거리는 14,000km 뛰었고 거의 새 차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증기간은 남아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겠고, ZF 8단 오토미션이 들어갔고요. 대우차는 더쎈 같은 경우에 현대 3.5도 다르게 마력수 186마력에 그리고 4톤부터 나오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정품 냉동탑차로 팔레트 총 8개 들어가는 사이즈고요. 길이 5200 나오고 높이 2200, 폭 2280, 2300 정도 나온다 보시면 되겠고, 안에 서스로 다 돼 있어서 뭐 조르다랑 조르다 스케이트 옵션까지 다 되어 있는 차입니다. 거의 풀옵션이라 보시면 되겠고, 차 내부, 그 다음에 외부, 그 다음에 안에 냉동 탑차하는 순서로 해서 영상으로 보여드릴 테니까 혹시 올 여름 보통 냉동탑차가 가장 많이 매매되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 상단에 최 대표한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실내부터 해서 한번 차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키를 살짝 돌려서 주행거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제 보신 대로 14,646km고요. 지금 나오는 것처럼 하이패스, 화물 하이패스랑 블랙박스, 그리고 8인치 내비게이션 옵션도 들어가 있고, 이쪽에는 냉동기 조절하는 게 있고 <clears throat> 온도 기록계까지 매립형으로 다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미션은 보시다시피 ZF 8단 오토 미션으로 되어 있고요.
빠르고 쓰기 편한 아틀란 지도입니다.
그 다음에 사이드 브레이크 되어 있습니다.
안전을 위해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십시오.
그러면은 한번 외관이랑 내부 새거라 특별하게 보여드릴 건 없는데, 아무래도 더쎈 같은 경우는 아직이 뭐 많이 상용해서 쓰는 분들이 없기 때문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미착용.
이렇게 슈퍼캡 형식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참고로 어제는 3.5 냉장바디 광폭 판매했습니다. 그것도 더쎈이었고요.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다 되어 있고, 네, 타타대우 스티커, 정품 스티커 되어 있고, 여기 강판으로 GRP 강판인가 해서 일반 탑과 다르게 냉매가 밖으로 유출되지 않도록 두꺼운 판으로 되어 있습니다. 판넬이. 그리고 타이어는 네, 보시다시피 금호 타이어 앞뒤 모두 트레드 야무지게 남아 있어가지고 쭉 쓰시면 될 것 같아요. 하부는 나올 때부터 한 번 더 undercoating 되어 있어가지고 네, 부식 하나 없고 소모품 타이어도 깨끗합니다. 뒤쪽에는 리어 이쪽에 한 번 더 보강이 되어 있고, 문은 4중으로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저쪽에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네, 이쪽으로 가면서 이렇게 보게 되면 강판 두껍게 들어가 있죠. 여기 바닥 보시면 조르다, 네, 다 들어가 있고요. 냉동기 3구짜리, 그리고 좌우측 상하로 이틀에 벨트 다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조르다 스키까지 있으니까 아마 특별하게 돈 들어간 부분 없이 풀옵션의 냉동 탑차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네, 상태는 워낙 새 거라 한번 더 궁금한 것들은 그 타타대우 홈페이지 들어가시면 잘 정리되어 있거든요. 카탈로그, 이게 정품이기 때문에 정품 카탈로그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혹시 4톤 냉동탑차, 팔레트 8장짜리 광폭 냉동탑차 필요하신 분들은 상단에 최 대표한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